검정 컬러의 G70 5838 2.0 터보 AWD 사륜의 엘리트 20년 5월 주행거리 58,000. 사고가 있죠. 사고 있어요. 뒤에 트렁크 플로어랑에서 교환이 좀 있습니다. 뒷사고, 접촉사고가 아니고 조금은 들어왔습니다. 판금이 좀 있고요. 뒤에 휀다 용접 교환까지 있습니다. 사고차이기 때문에 2,030만 원이고요. 세일된 금액으로 구매하시면 괜찮아요. 앞에 주요 골격의 사고가 아니라 뒤에 따라오는 사고이기 때문에 요 정도 사고 괜춘. 하루에 100km, 800km까지 8일까지 타보시고요. 마음에 안 드시면 무상 환불 시스템이 있으시니까 전액 납부하시고 보험 만드시고 정말 실제 도로에서 주행을 직접 해보세요. 그러시다면 좋다 안 좋다는 고객님이 판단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고가 있다고 해도 저렴한 금액에 출고 후에 충분히 타보실 수 있는 기간을 무상 환불 기간을 드리고 있다. Smart cruise control 있고요. 차선 이탈에 그다음에 전동 트렁크까지 있습니다. 계기판은 일반 계기판, 일반 계기판, adaptive cruise control, 후방 카메라, 통풍 열선까지 되어 있고요. 키는 현재 2개, 썬루프는 빠져 있고 실내 시트 컬러는 브라운입니다. 브라운 컬러. 뒤에 교환이 있어서 2,030만 원. 타임딜이 진행되기 때문에 2,030만 원. 2,030만 원의 G70은 어디? 리본카 청라 지점에 전시되어 있습니다.